제발, 제발. 아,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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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빨리 아, 개 무서워. 와, 내 심장. 잠깐만요, 잠깐만. 닫아. 나 심장이 지금 너무 뛰거든요. 잠깐만. 아, 안 다치네. 아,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어디야? 아, 내 심장. 아, 다크룸에 왔습니다. 일단 다 주워볼게요. 아씨, 무서워 죽겠네. 일단 무슨 귀신인지 확인 좀 하자. 불이 켜지네. 아씨, 괜히 쫄았네, 씨. 아씨, 무서워. 깜놀주의 하라고요? 아, 이거 소리가 너무 무서워. 이거 스산한 기운이 느껴지는 이 음악 소리 들리세요? 아, 무서워 죽겠다. 아무것도 없어. 무서워 죽겠네. 아, 애기 또 있어. 아, 애기 제발. 아, 제발, 제발. 아, 미쳤나봐. 저기 지금 뭐야. 와, 씨. 아, 죄송합니다. 아니, 와, 씨. 와, 이거 개 무서워요. 방금 너무 무서운 귀신이 헤드셋을 던졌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배터리가, 아, 오케이, 3개? 아, 다시 가보자. 왜 또 얼굴이 없어? 아, 무서워. 불 켜고 싶은데. 이거 뭐야, 내 앞에 자꾸, 이거 뭐 비쳐. 그림자인가? 내 그림자? 와, 무서워 죽겠다, 씨. 어디로 가야 되지? 응? 어디야? 아, 이런 것 좀 잘 주워놔야지. 이거 봐, 이거 자꾸 내 몸이 통과됐어. 일찍 깨어나다? 아, 여기 또 있어. 여긴가? 아, 이거 그때
Holy shit. If I step in there, I'll get fried. I need to cut the power off somehow.
아, 전기를 차단하고 저기로 가면 돼요? 케인이야! 아, 제발. 아, 나 저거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 진짜. 제발 오지 마세요, 제발. 이럴 거면 그냥 튀겨줘, 그냥 튀겨줘. 으. 아, 됐어. 엄마! 아, 나 튀겨졌는데 왜? 아. <laughs> 진짜 미치겠다. 이거 너무 무섭다. 하. 전기를 차단하는 곳을 찾아야 되는데 이 밑으로. 아, 어떻게 내려가지?
뭘 많이 득템했습니다. 무기 좀 하나 챙길게요. 아씨, 또 누가 오고 있나봐. 아씨, 다 덤벼, 씨. 아, 진짜 덤빈다. 됐다. 아, 오지마. 오지마. 아! <laughs> 아씨, 미친. 존나 무서워. 아! 이거 나 못하겠는데? 이거 어떻게 깨? 이거 불을 끄면 안 되는 거였죠, 참. 와, 씨, 미치겠다, 진짜. 하, 어떡하지? 맞아, 배터리가 많이 필요했었어. 여기서 일단 하나 챙기고. 와, 너무 무섭다. 무섭죠? 혹시 저만 무섭나요? 아, 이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 아니야, 빠르게 가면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씩씩하게. 아까랑 맵이 또 달라졌는데? 어우씨. 내가 비디오 테이프를 얻어왔거든요. 한번 재생시켜드릴게요.
Welcome to Asbest Incorporated, a beacon of progress and innovation in the digital age. Founded in 1925 by the visionary Daniel Asbest, our company has been at the forefront of technological advancement, shaping the future with every step we take. In the heart of the Roaring Twenties, Daniel Asbest
뭐라는 거야? 씨, 다른 거. 애기 왔다, 애기 왔다.
Welcome to the ARC training program. Our goal is to equip you with the knowledge and safely navigate the anomalous dimension known as the Lambda Superstructure.
불 켜면 되지. 와! 아, 아, 아.
As you may know, ARC is dedicated to exploring and mapping out the Lambda Superstructure.
와, 씨, 불 조금만 늦게 켰으면. 아니, 불이 꺼졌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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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요, 제발요. 야, 이 새끼야, 너 저리 비켜봐.
This dimension can be a challenging environment, and it's important to be aware of the signs that indicate
여기 얘한테 얼굴 찍히는데? 야, 아니, 왜? 아,
and
아, 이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가지고 빨리빨리 다녀야겠네요. 무섭죠? 제가 빠르게 얼른 깨볼게요. 여기가 너무 무서운 것 같거든요. 아, 일단 여기로 제가 탈출을 해야 되고, 전기 차단실이 어떻게 생겼지? 아, 씨, 긴장돼 미치겠다. 씨. 아닌데. 아, 씨, 무서워. 아, 교체, 교체, 교체. 아, 교체했잖아, 씨. 아, 이번엔 좀 반응 빠르게 교체했는데? 이제 여러 번 보니까 좀, 안 무서워요. 이제 진짜 빠르게 깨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교체를 해도 왜 나오지? 그럼 어떻게 깨지? 전기 차단기실이 어떻게 생겼는지 혹시 아시는 분? 와, 생각하는 의자 있어. 씨, 여기 혼자 있으면 개 무섭겠네. 와, 여기 무섭대, 무섭대. 아니, 위험하대. 와, 씨. 아, 가지마, 가지마. 아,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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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나 배터리 교체했다. 진짜 오기만 해봐. 씨. 아니, 어떻게 깨라고 이러면, 씨. 적당히 좀 와야지, 씨. 아니, 적당히 오라고, 적당히, 씨. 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씨. 아, 좀 꺼져라, 이 새끼야. 어디로 가야 돼? 아, 배터리, 배터리! 처음 공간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어떡하지? 일단 도망치긴 했는데 다시 처음으로 왔네. 어디로 가야 되냐? 깨부숴 그냥. 씨. 의자 놓고 왔다. 거기도 아닌데? 적당히 와라, 씨. 아, 깜짝이야. 내가 내 의자. 다시 챙겨, 챙겨, 챙겨. 챙겨! 오케이. 길을 모르겠어. 어디야, 어디? 여기는 아까 거긴데? 배터리, 아, 제발 배터리 갈고 있을 거야. 문짝 떨어져 나갔다. 여긴가? 맞는 거 아니네. 아씨. 아씨. 아, 제발요. 제발요. 길을 모르겠음. 아! 우와, 깜짝이야. <laughs> 아! 이. 아, 저 애기. 나 엄청 따라온다고. 야, 문 날렸어. 존나 무섭네, 씨. 어딘데? 아씨. 아, 길을 잃었습니다. 일단 애기 좀 밀어. 아니, 적당히 좀, 제발요. 배터리 갈았음. 수고. 여기 어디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clears throat> 내 걸음도 느려지고 배터리도 안 갈아줘. 나 없나봐. 조졌다, 씨. 여러분, 곧 나옵니다. <laughs> 다시 시작해, 그냥. 그냥 빨리 죽어. 건전지가 얼마나 못 봐. <laughs> 무서워. 아, 씨, 미치겠다. <clears throat> 어떡하지? 건전지가 지금 하나도 없는데? 여기가 조금 빨리 가려고 이렇게 하고 다시 되감기. 되감기였나? 재개하기였나? 아, 되감기구나. <clears throat> 건전지 좀 모아다 가겠습니다. 여기서 한 10개 정도 넉넉하게 챙겨서 전기 차단실 좀 찾아야겠어요.
또 가. 아, 무서워. 소름 끼쳐. 이 정도만 할까? 맵이 완전 다르게 생겼는데? 배터리 지속시간 10초 이상인데 좀 이상해요. 귀신 만나면은 더 빨리 닳는 것 같아요. 귀신 나오면. <clears throat> 아, 일단 이쪽이고. 어딜까? 어? 아니, 왜? 내가 문을 닫고 왔잖아. 네가 왜 뭔데 네가 여는데. 존나 무섭네, 씨. 와, 씨. 아, 씨. 오, 얘 완전 쫄, 완전 쫄. 와, 개 무서워. 도대체 전기차단기 어디 있어? 아, 또 애기. 아, 씨, 미치겠다. 제발, 제발. 아, 씨, 이놈 자식은. 아이, 참. 아이. 조졌네, 이거. 씨. 배터리 교체. 엄마, 제발요, 제발요. 나 어디 가야 돼? 여기도 아니잖아. 아, 미치겠다. 어딘지 위치 아시는 분, 여기 같다, 여기. 저거 아니네? 저기, 씨. 여기 처음 장소인가? 어디야? 응? 나 모르겠어. 아, 이 깜짝이야. 이씨, 왜 여기까지 쫓아와. 배터리를 못 봤어. 갈고 있어, 갈고 있어, 갈고 있어, 갈고 있다고. 나 갈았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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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았다고. 아. 도대체 깨는 방법이 있긴 한가요? 와, 씨, 무서워 죽겠네.
이거 계속 죽다 보면은 난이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좀 여러 번 죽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일단 아, 여기네. 불 좀 다 켜고 다녀야지. 무서워 죽겠네, 씨. 어딜까? 아, 설마 완전 맨 처음에 했던 그건가? 아닌데? 아, 모르겠다. 아, 겁 아까 많이 냈어가지고 이젠 좀 적응이 됐습니다. 아, 제발요. 아, 아, 저 새끼 문 열고 다녀. 지가 막 무서워. 배터리 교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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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 쟤만 만나면 토할 것 같아, 진심. 여긴가? 어딘데? 여기다. 좀 다르게 생겼는데? 아, 이렇게 해서 지하 가는 건가 보다. 또 가볼게요. 아니. 아! 어, 깜짝이야! 아, 씨, 내 엉덩이잖아. 아, 씨. 아, 개놀랬네, 진심. 아, 응? 진짜 어이가 없다. 내려가는 곳이 있을 것 같은데? 응? 계속 똑같은 데로 나오는 것 같은데? 뭐야? 아씨, 토할 것 같아. 문짝 누가 뜯어놨어. 나 길 잃어버렸다. 이거 길이 너무 어려워. 아, 또 왔어. 아, 씨. 아, 갈 데가 없어. 차장님. 문을 왜 이렇게 다 부수고 다니는 거야, 이거? 뭐가 다 부서져 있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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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This'll cut the power. But that means all the lights are gonna be off.
엥? 헉, 조명이 다 꺼진다고? 조졌네, 씨. 제발, 야, 야. 근데 미끄럼틀 보신 분. 난 못 보. 아, 놀래라, 씨. 아, 조졌으면서. 아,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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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이거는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대. 이거 왼쪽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절로 해가지고 좀 멀었던 것 같은데? 응? 에? 나 길을 모르겠다. 큰일 났다. 아, 전기는 차단했는데. 아, 잠깐만, 배터리 갈고 가자. 아, 제발 잠깐만. 나 전기 드디어 차단했다고. <laughs> 성공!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밝아졌습니다.